숭산 스님이 편지 가르침, 다른 이들에게 참선 수행을 어떻게 설명할까 읽어보겠습니다. 답장부터 읽겠습니다. 숭산 스님이 답장부터 읽겠습니다. 스티브에게 멋진 편지를 보내주어 감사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어떻게 일체 중생을 고통에서 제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삶과 죽음이란 무엇인지를 물었더군요. 아주 쉬운 질문입니다. 당신의 친구들과 가족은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하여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만 자기들이 바로 그 생각에 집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본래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만든다면 여러분은 그 무엇인가를 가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무것도 만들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그대로 이미 완전한 것입니다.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삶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몸뚱이에는 삶과 죽음이 있지만 참된 나는 삶과 죽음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참된 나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삶과 죽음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만 아시지. 그러나 무엇이 하나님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압니까? 그럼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만이 안다고 합니까? 하나님을 알고 싶다면 먼저 자기의 참된 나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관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참된 나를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럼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압니까? 만약 모른다면 모른 채로 곧바로 나아갈 뿐입니다. 이 모르는 마음은 모든 생각을 끊어버리게 하고 나만의 상황, 나만의 조건, 나만의 견해를 소멸시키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의 올바른 상황, 올바른 조건, 올바른 견해가 나타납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어느 조사께서는 물이 뜨거운지 차가운지 스스로 알 수 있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참나를 아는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다음 관문을 일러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하게 되면 당신의 마음과 나의 마음은 달라집니다. 당신이 모든 생각을 끊어버리면 당신의 마음과 나의 마음 그리고 일체 중생의 마음이 같아집니다. 어느 조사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가 일체고 여럿이 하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모든 생각을 끊어버리면 나, 나의, 나을 이란 것도 없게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매 순간순간마다 당신의 올바른 조건 그리고 올바른 견해를 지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미 세상은 평화롭고 일체 중생을 제도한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 어떻게 하면 모든 생각을 끊어낼 수 있겠습니까? 벌써 내가 당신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무엇입니까? 만약 모른다면 모른 채로 곧바로 나아갈 뿐입니다. 다음 어떻게 하면 매 순간순간마다 모를 뿐인 마음을 지닐 수 있겠습니까? 정진하고 정진하고 또 정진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선원에서 매일 함께 절하고 염불하고 좌선하고 일합니다. 때로는 용맹정진도 하고 기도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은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하는 수행에 도움이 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만일 당신의 마음이 맑지 않다면 당신의 생각들을 버리세요. 오직 모를 뿐이지요. 점차로 당신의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에 사로잡힌 생각들이 사라지고 당신이 모를 뿐인 마음은 더욱 강해지고 맑아지게 될 것입니다. 좌선을 할 때 좌선만 하십시오. 염불을 할 때는 염불만 하십시오. 절을 할 때는 절만 하십시오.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수행해 나가면 다른 이들을 가르칠 때 그저 가르치게만 됩니다. 가르칠 뿐인 것입니다. 도울 뿐입니다. 그들이 이해하든 그렇지 않든 걱정하지 말고 오직 전력을 다할 뿐입니다. 당신이 100% 전력을 다한다면 당신의 가르침은 완전한 것이고 당신의 마음의 빛은 그들에게 빛을 발할 것입니다. 어느 날 그들도 이것을 알 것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로지 정진만 하십시오. 정진하는 것이야말로 어떤 선사보다 부처님보다 하느님보다 더 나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자대비한 마음이고 위대한 보살의 길입니다. 당신의 느낌을 점검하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점검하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아름아리를 점검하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바깥을 점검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안도 바깥도 나도 당신도 그들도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상황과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직 모를 뿐인 마음으로 곧바로 나아가 허공같이 맑은 마음을 지키고 만년 동안 논스톱으로 정진하고 정진하고 또 정진해서 깨달음을 얻어 일체 중생을 고통에서 제도해 주시길 빌어 마지 않습니다. 숭산합장. 예, 답장을 읽어봤고, 예, 편지, 예, 제자가 보낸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참선 수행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선사님, 지난번 선사님께서 주신 편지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가족들과 친구들, 특히 부모님께 참선과 저희 수행에 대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삶이란 무엇인가, 또 죽음이란 무엇인가, 삶에 있어서 올바른 일이란 무엇인가. 그들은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하곤 하지만 결코 답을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들 말합니다. 하나님만 아시지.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일체 중생을 고통에서 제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삶은 고통이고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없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좌선을 하거나 염불을 하거나 절을 하는 일이 다른 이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납득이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른 이들과는 동떨어진 채 선원에서 항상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그들에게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일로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느끼기에 인간이란 마땅히 세상 속으로 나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과 함께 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에 대한 좋은 답을 여쭈어 보고 싶습니다. 선사님의 가르침에 깊은 감사드립니다. 스티브 올림.